사장님, 밀린 월급 주세요. 저 손가락 치료 잘 못 받았어요.
사장님, 사장님, 손님 왔어요.
아는 형님의 아는 사람의 아는 누나의 아는 친척의 아는 형님이요.
아는 형님의 아는 동생의 아는 선배 아는 동창이요.
뭐? 내가 임마 내가 네 고조 할배버리다. 에?
그 혹시 리전십니까? 마, 내가 빨개 마, 네가 아빠랑 마 살아있네. 에? 네가 아빠 젊은 시절에 마 똑같다 마. <laughs>
내가 임마 너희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에? 같이 밥 먹고 에? 사우나도 같이 가고 에?
내가 임마, 네가 아빠랑 에이? 밥도 먹고 에이? 사우나도 가고 에이? 다 했어 임마. 이거 하나 썸으로 못 주나? 에이?
아, 씨발놈이 내 성질 까먹은 모양이네.
재밌네. 재밌어. 졸라 고독하구만. 네가 아버지 어디 있어? 너희 아빠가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. 씨발.
아버지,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.
아니 뭐 제가 뭐 어떻게 오셨는지도 모르겠고요. 그걸 저한테 말씀하셔갖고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고요. 저는 일개 알바생, 여기서 뭐 그 특별할 것도 없는 노동자일 뿐인데 제가 어떻게 서비스를 더 몇 개를 드리고 말고를 결정할 수 있으며 어떻게 오셨는지 뭐 그거는 딱히 모르겠고요. 그리고 서비스를 혹시 맡기셨어요? 안 준다고 지랄하는 건 뭐야?